사울이 우여곡절 끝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왕이 된 것을 백성들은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사울은 왕으로서 왕궁에서 일하는 그런 왕이 된 게 아니고 왕으로 뽑혔는데 제비뽑기를 통해서 베냐민 지파가 나오고 마노아의 집이 나오고 기스의 아들 사울이 왕으로 제비뽑기로 뽑혔는데도 불구하고 왕으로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자기 고향 기브아에 돌아가서 밭을 갈고 소로 농사하고 있었습니다. 그 농사를 하고 있는 사울의 참 모습, 진면목이라고 하죠. 이것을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능력이 출중해, 내가 진짜 회사에서 일을 잘하고 되게 능력이 있어. 그런데 여러분 상사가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을 안 하고 맨날 여러분 성과 빼먹고 자기 것처럼 보고하고 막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참된 능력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진면목이 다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우리는 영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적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서 영적인 진면목을 다 가지고 있어요. 말씀을 가지고 생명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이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세상 사람들의 세상의 눈으로는 이 진면목을 발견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눈을 가지고 우리 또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봐 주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고 때로는 억울해할 수도 있어요. 오늘 나왔잖아요. 억울해한다고. 억울해한다고 해서 일이 해결이 됩니까? 억울해한다고 해서 원망한다고 해서 세상이 여러분들을 새롭게 보아줍니까? 그런데 사울은 이 상황 속에서 잠잠히 때를 기다렸습니다. 사울에게는 힘든 시간이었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자기는 사실 내가 저 왕하고 싶어요, 왕 시켜주세요 이래가지고 왕이 된 것도 아니란 말이야. 그냥 하나님의 강권적인 부르심으로 사울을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저 하나님 자녀 되고 싶어요 막 이렇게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여러분들을 창세 전부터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찾아오셔서 구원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내가 노력하고 내가 열심을 다해서 얻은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이유만으로 여러분이 세상에서 핍박을 받은 그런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시선과 우리 하나님의 사람의 가치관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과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말씀 듣고 말씀 따라서 훈련받고 성장하고 나아가는 그것이 아예 개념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요즘 이제 본부에서도 그런 말이 나오죠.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랑 반대로 간다고. 반대로 가요. 거꾸로 가라는 게 아닙니다. 같은 라인으로 같은 평행선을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영적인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우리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고 기도하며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영적인 시간표를 주세요. 그때가 언제가 될지는 알 수 없지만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는 말씀을 보면서 아, 저 사울을 보면서 저렇게 연약하고 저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사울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왕으로 세우셨는데 그 상황 속에서도 사울은 거기서 나서지 않고 이상한 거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그냥 잠잠히 기다리고 때를 기다리면서 어떻게 해요? 그냥 기다리는 건 바보 같은 짓이에요. 기도하세요. 여러분의 현장에서 어떻게 보면 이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일을 하는데 내가 지금 있는 나의 현장에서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그런 시절을 겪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 우리들은 이 말씀 가지고 현장에 들어가서 지금 내가 있는 이 상황 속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다 아세요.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우리가 진짜 영적으로 내실이 꽉 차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나도 인정받고 싶어서 겉으로 보이는 스펙을 열심히 준비하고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화장도 예쁘게 하고 뭐 약간 좀 뭐 시술 찝 눈도 찝고 약간 좀 옷도 예쁘게 입고 뭐 좀 사람들이 좀 인정할 만한 보여지는 것들도 좀 신경 써야겠다. 그렇게 겉치레를 준비하고 있는지 진짜 말씀으로 내 안을 꽉꽉 채우고 있는지 하나님은 아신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초조할 수도 있어요. 제가 한번 기회가 있어가지고 저기 삼성 제일기획 그쪽 팀이랑 같이 이제 조인을 해서 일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높으신 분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면서 아, 내가 진짜 나는 우물안 개구리였구나, 이거를 딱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 삼성의 부장, 차장, 그 최고위급의 직위에 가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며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지를 제가 이제 보면서, 제가 이제 남경에서 있었던 유스올림픽에 이제 통역팀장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일을 하면서 되게 많은 걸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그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노력을 하면서 사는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실 노력하지 않아요. 내가 진짜 열심히 하나님이 나를 그때를 주실 때까지 우리가 그만큼 내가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묵상하면서 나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 열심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이제 결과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열심을 여러분 찾으세요. 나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열심히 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하나님 앞에 제 열심은 이거였어요. 우리 이번 주 어제 이제 중고등부 성경학교 했거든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달란트, 제가 좋아하는 것, 제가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에게 해주고 싶은 것, 그걸 가지고 이제 저의 열심을 했죠. 근데 각자에 맞는 열심이 있어요. 여러분 다 회사에서 일하시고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 여러분들 현장 다 있잖아요. 그 현장에서 그러면은 조금만 우리가 시선을 돌려보세요. 내가 있는 나의 회사, 나의 현장, 나의 직장, 내가 있는 나의 산업, 그 모든 곳에 나는 어떠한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거기에 들어갈 것인가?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어떻게 가지고 들어갈 것인가? 사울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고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을 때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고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동안 인정받지 못하고 있던 사울이 결국에는 왕이 됩니다. 왕으로 인정받고 우리 다음 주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 길갈에서 왕위에 올라갑니다. 왕으로 이제 모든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죠. 그때까지 얼마의 시간이 지났는지는 성경에 쓰여 있진 않아요. 얼마 동안 사울이 밭에서 소로 밭갈고 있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런 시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 시간들을 만약에 보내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말씀을 묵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증인 문서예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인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성경을 통해서 나에게 성경의 선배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가 대부분의 케이스가 성경에 있더라고요. 내가 성경을 몰라서 그렇지 사실은 성경 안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우리가 머릿속으로 알 수 있는 모든 케이스들을 하나님 여기다가 다 숨겨 놓으셨어요. 여기에 답을 다 넣어 놓으셨어. 그런데 내가 읽지 않아서 모를 뿐이에요. 제가 이제 유라익 성경 시즌 1, 2를 하면서 제가 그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내가 성경을 너무 몰랐구나. 저한테 이제 그 전에 뭐 렘넌트들이나 청년들이 질문했던 것들, 그 당시에 내가 답을 주지 못했던 것들이 있어요. 근데 성경을 읽고 나니까 아, 이 말씀을 내가 그때 그 친구에게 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그 생각을 들게 하시는 거예요. 저의 부족함, 내가 목사로서 더 많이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겠다. 여러분에게 저처럼 성경을 막 읽으라고 막 분석해서 읽으라고 이야기 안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잖아요. 말씀을 가지고 있잖아요. 하나님 반드시 쓰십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말씀 듣고 훈련받으면서 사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되리라 세우십니다. 증인의 삶을 사세요. 증인이 어떤 증인이냐? 승리의 증인입니다. 사울을 바라보면서 사울이 승리한 모습을 본 그 증인들이, 이제 이 자리에 앉은 증인들이 이 승리를 가지고 여러분 현장에 들어가서 사울처럼 승리하시면 돼요. 우리는 청년들은 현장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현장에서 승리 못하잖아요. 그러면 교회 와서 예배가 안 돼. 현장에서 맨날 끌려다니면 교회 와서도 늘 처져 있어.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내 머릿속에 지금 왜 회사 생각, 일 생각, 내가 난 왜 안 되지? 그런 것만 너무 가득한 거야. 그런데 우리가 반대로 가야 돼. 반대로. 말씀을 가지고 현장에 들어가서 안 돼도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세요. 말씀을 가지고 인도받으면, 말씀 가지고 거기서 고생해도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여러분에게 주시는 승리의 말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는 왕으로 부르셨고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닌 나를 왕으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잘 싸워서가 아니고 내가 능력이 있어 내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승리를 가지고 여러분 현장에서 기도하면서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응답을 우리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